세번째결혼 마지막 리뷰 영상입니다. 처음으로 시작한 드라마 리뷰였기에 준비 시간이 길어 생각보다 자주 올리지도 못하고 리뷰 내용의 방향성에 대해서도 많이 고민하였었는데요. 저 역시 시청자의 한 사람으로서 드라마 내용에 대한 호불호를 시청자분들과 공감하면서 안방극장 드라마가 좋은 방향으로 제작되어지길 바라는 마음을 담아내고자 하였습니다. 알듯 모를 듯 짧은 예고편을 보면서 다음 회차 내용을 상상해보고 맞추면 뿌듯하고 맞추지 못해도 작가가 표현하는 다양한 관점과 비교하며 저 또한 스토리를 여러 방향으로 구성해보는 의미 있는 시간들이었던 것 같습니다. 세번째결혼 스토리도 막장 스토리라 살인, 사기, 폭력, 납치, 절도, 사문서 위조 등 각종 흉악한 범죄가 모두 쓰여져 일반인인 제가 상상할 수 없는 전개로 이어지는 것에 입을 다물지 못한 경우가 많았었는데요. 그나마 권선징악의 결말을 보여주어서 다행이었습니다. 조금 뜬금없었던 에피소드가 떠올라 웃음이 나긴 하는데요. 정다정이 그렇게도 필요로 했던 강세란이 신덕수를 살해한 정황이 담긴 증거를 지나가던 너튜버에 의해 간단히 얻게 되는 장면이었습니다. 매일 드론으로 야경을 찍어 올린다는 너튜버를 갑자기 투입하여 그동안 손에 넣기 어려웠던 강세란의 살인 증거를 한방에 해치움으로써 마치 선한 정다정과 왕요한은 언젠가는 하늘이 돕는다는 취지를 표현하고 싶었던 의도였는지 아니면 댓글의 의견처럼 벌려놓은 일이 수습이 안 되어 국에 밥 말아먹는 식으로 후루룩 대충 넘어간 게 아닌가 싶을 정도로 헛웃음이 나왔습니다. 그 증거 없었으면 강세란이 왕제국을 죽이지도 않았을 것 같습니다. 아버지를 죽인 원수라 분노가 치밀긴 하지만 정다정과 왕요한이 보고 있는 앞에서 죽여야 할 이유가 없으니까요. 아무도 안 볼 때 왕제국을 옥상에서 밀어버리고 왕제국이 자살했다라고 우기면 모를까. 증거 불충분으로 신덕수 살인죄를 겨우 면하고 있는 마당에 굳이 살인할 필요가 없는 거죠. 강세란한테 조금만 사과를 했었어도 살 뻔했는데 왕제국은 괜히 강세란을 구치소에서 빼내줘서 자기가 풀어놓은 게 물려같이 죽은 꼴이 된 것입니다. 그리고 또 왕요한은 강세란이 명품 스카프랑 명품백을 팔아치우는 걸 추적하면 강세란을 잡을 수 있을 것처럼 말하더니 고사리가 흥신소를 운영하는 아는 형님을 지인으로 두어 김 실장에 의해 납치된 왕요한의 차량의 위치 추적도 거뜬히 해내고 장비서는 두바이로 가서 왕제국의 비자금 회사인 운남 컴퍼니에 대한 자료도 뚝딱 모을 정도로 능력자들이 주변에 많은데 정작 항상 가까운 데서 숨어있는 강세란과 천혜자는 지명수배범인데도 결국 못 찾아내었다는 왕요한의 말이 이해가 가지 않았습니다. 왕지훈의 비서로 강세란이 하루종일 뒷수발 들며 일하게 되었는데도 한 회사를 출입하면서 어떻게 모를 수가 있는지 왕요한이 정다정을 파란 레고로 변신시켜 중국 투자자 놀이하느라 정신이 팔려 있어서 강세란과 천혜자는 잠시 뒷전이었던 것 같습니다.
정다정이 샤오청으로 변장한 것을 보고 정말 마지막 회에는 어떤 설정이라도 만들어 신덕수가 살아 돌아올 줄 알았으나 이번엔 어깨점 빼고 신만수로 등장하는 거 아닌가 싶었지만 결국 신덕수는 죽은 것이 맞았네요. 하긴 신덕수가 살아 돌아오면 강세란이 저지른 악행들이 사라지는 것이니 이제껏 강세란한테 정다정이 당한 게 얼만데 132회 동안 131번 당했던 정다정이었는데 강세란에게 가장 큰 벌을 주기 위해서는 신덕수가 절대 살아 돌아오면 안 되는 설정이었던 것입니다. 신덕수가 살아 돌아오면 정다정은 착한 사람이라 그동안 남편 빼앗기고 안나와 송이를 바꿔치기 당하던 괴로운 순간이 있었어도 강세란과 천혜자를 용서해 주었을 것입니다. 정다정에게 가장 소중한 건 아버지였고 윤보배 여사에게도 가장 소중한 존재였으니까요. 그리고 또 황당했던 부분은 얌체짓하는 백상철에게 로또를 당첨시켜준 것인데요. 작가의 의도는 노엘이 강세란에게 했듯이 백상철도 행복의 나래를 마음껏 펼치게 해주었다가 한방에 그 날개를 꺾어 추락시키는 설정을 위해 투입시킨 것 같습니다. 자기가 지명 수배범인데도 간이 배 밖으로 나와서 사람들이 오고 가는 공원에서 유튜브 영상을 찍는 천혜자는 말할 것도 없고 얼토당토 않는 전개에 혀를 내두르면서도 우리 인생이 내일 어떤 일이 일어날지 한 치 앞도 모르는 일이기에 백상철의 인생도 그런 것이겠거니 하고 생각했습니다. 캐릭터상 백상철은 아무리 좋은 것을 안겨주어도 스스로의 어리석음으로 인해 항상 누군가에게 속아 넘어가서 빼앗기고 뒤늦게 후회하는 인물이라 로또가 10번 당첨된다 해도 10번 잃게 될 운명일 것인데요. 백상철이 제대로 살아갈 수 있는 방법은 엄마 한 마리의 말을 잘 새겨듣는 것뿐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아쉬웠던 부분은 기억을 잃은 노엘의 인생을 다루는 대목이었는데요. 이후야 어찌되었던 신덕수와 이혼을 하고 파리로 공부를 하러 노엘이 떠나고 왕제국의 계략에 의해 교통사고가 나고 왕제국이 사주한 김박사에 의해 기억을 잃는 수술까지 받고 수십 년을 살아올 동안 노엘의 친정 식구들은 노엘을 찾지도 않았나 하는 것입니다. 노엘이 사회적 활동을 활발히 하고 있었는데 샤오청처럼 변장하고 지낸 것도 아니고 미간에 점 하나 찍고 산 것도 아닌데 같은 서울 하늘 아래 딸을 찾아보지도 않고 수십 년을 모르고 살아간 부모님의 정체는 무엇일까? 아무리 주인공 위주라고 해도 그렇죠. 노엘의 가족 얘기가 미흡했던 것 같습니다. 왕요한과 정다정의 복수에만 치중하며 스토리가 이어가기에 주변 인물에 대한 세세한 얘기는 불필요한 부분이라 생각될 수도 있지만 막상 드라마가 종영하고 보니 이런 부분이 있었다면 어땠을까? 좀 더 설득력 있는 전개가 되었을 텐데 라는 아쉬움이 남습니다.
그래서 지난 영상에서는 정다정과 왕요한이 드디어 왕제국에게 통쾌한 복수를 하고 드림식품을 다시 되찾은 후 모든 등장인물들이 세월이 5년 흐른 뒤에 어떻게 살아가고 있을까를 상상해보는 시간을 가졌었지만, 이번 영상에서는 세번째 결혼 이야기가 시작되기 전 윤보배 여사가 아들을 잃어버린 이유와 신덕수와 민혜일의 만남에서 연애, 왕제국이 민혜일을 차지하려고 마음을 먹게 된 계기 등 과거의 이야기를 각색하여 상상해보며 세번째 결혼 마지막 리뷰를 하려고 합니다. 신덕수의 어머니 윤보배는 과거에 으리으리한 부잣집 양반 가문의 자손으로 자라났으며 어머니가 일꾼들에게 음식을 푸짐하게 대접하는 모습을 보고 자라나 마음속에는 항상 불쌍한 사람에게는 베풀고 살아야 한다는 선량한 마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보배정 한정식 레스토랑을 운영하면서 때로는 칼 같고 때로는 가마솥밥 누룽지처럼 구수하고 정감 있는 할머니로 묘사된 윤보배에게는 말 못할 아픈 사연이 있었는데요. 그것은 잃어버린 아들이 있었다는 사실이었습니다. 양반가의 자손이었던 윤보배에게는 집안에서 정해놓은 혼처 자리가 있었지만 윤보배의 마음은 이미 다른 사람에게 가 있었습니다. 만석군 집안이었던지라 매일 부리는 일꾼도 많았고 어머니를 따라 일꾼들에게 밥을 대접할 때 따라다니던 윤보배의 마음을 사로잡은 청년이 있었는데 인상이 부드럽고 다부진 몸매에 곧은 성품과 성실함까지 두루 갖추어 윤보배는 청년을 대할 때마다 설레는 마음을 감출 수가 없었고 두 사람은 미래를 약속하기에 이르렀지만 집안의 극심한 반대에 부딪히게 되었습니다. 매사에 사리분별이 정확하고 부모님의 말씀을 거스른 적이 없었던 윤보배이지만 사랑 앞에서는 자신의 속마음을 부정하기가 힘이 들었었는데요. 부모님의 반대가 심해져 외출도 마음대로 못할 상황이 오자 윤보배는 모든 걸 체념하고 어머니에게 간곡히 부탁을 하여 마음을 정리하겠노라며 마지막으로 그 청년을 만나러 나갔고 그 마지막 만남에서 윤보배는 아이를 가지게 되었습니다. 자신이 아이를 가졌다고는 꿈에도 생각 못하고 그 청년을 잊고 살았는데 어느 날부터 일꾼들에게 음식을 대접할 때마다 헛구역질을 하는 등 입덧 증세가 나타나 어머니에 의해 이 사실이 발각되고 윤보배의 아버지는 노발대발하여 당장 윤보배를 집안에서 내쫓으라고 어머니를 다그쳤지만 어머니는 그렇게 하면 세상 사람들의 입방아에 오르내리는 건 시간 문제라고 하며 윤보배의 아버지를 말려 윤보배는 겨우 쫓겨나는 것은 면하고 아이를 낳을 때까지 집안에 갇혀 살게 됩니다. 윤보배가 달수를 채우고 아이를 낳게 되자 어머니는 아버지의 강요에 못 이겨 윤보배가 낳은 아기를 사람을 시켜 보육원에 맡겼고 윤보배는 정해놓은 혼처 자리로 시집을 가게 되었습니다.
부모님의 뜻을 거슬렀다는 죄책감도 있었기에 가업에 해를 끼치지 않기 위해 말 못할 사연을 혼자만 가슴에 품고 자기가 낳은 아이가 어디로 갔는지 알려주는 사람도 없어서 오랜 세월 마음속에 응어리만 품고 살다가 부모님이 돌아가시고 난 후에야 다시 아이를 찾을 용기가 나게 되었습니다. 사실 윤보배에게 언니가 있었는데요. 윤보배는 갇혀 있어서 몰랐지만 윤보배의 언니는 어느 날 부모님이 윤보배가 낳은 아기를 보육원으로 보내자고 하는 대화를 엿듣게 되었습니다. 윤보배의 아버지가 어머니에게 말하길, 이제 이 아이의 운명은 하늘에 맡깁시다. 엄동설 안에 태어난 것도 지 운명이고 당신도 더는 관여하지 마시오. 언니는 걱정스런 마음에 윤보배가 아기를 낳던 그날 밤 아기를 데리러 오는 사람의 뒤를 몰래 밟아 보육원 앞에 아기가 버려지는 광경을 목격하게 됩니다. 멀리서 이 노릇을 어찌해야 하나, 나라도 데려다 몰래 키울까 하고 눈물을 글썽이며 바라보고 있는데 한겨울 아기의 울음소리에 보육원에서 사람이 나와 아기를 발견하고 포대기와 함께 있는 종이 쪽지를 보더니 아기를 안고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이후 윤보배는 시집을 갔기에 차마 이 사실을 말하지 못하고 윤보배의 언니는 평생 가슴에 묻고 살다가 아기가 잘 있는지 한 번씩 보육원을 찾아 먼발치에서 윤보배의 아이를 지켜보았고 부모님이 돌아가시자 윤보배에게 아들이 있다는 얘기를 전해주고 싶었지만 치매가 찾아오게 됩니다. 윤보배의 언니는 신덕수가 아기일 때 보육원을 찾아가 아이를 한 번만 직접 만나게 해달라고 부탁하였는데 그때 신덕수의 어깨에 큰 점이 있는 것을 보게 되었고 치매 증상이 깊어져 기억을 잃어버리기 전에 동생에게 꼭 전해주고 떠나야겠다고 마음을 먹게 됩니다. 어머니에게서 자신의 아기가 태어나자마자 죽었다는 얘기를 들었던 윤보배는 아기가 살아있을 줄은 꿈에도 몰랐기에 언니의 얘기를 듣고 놀라움과 기쁨을 감출 수가 없었는데요. 어서 아들을 만나고 싶었지만 윤보배가 아들을 찾아 나섰을 때에는 이미 신덕수는 그 보육원을 떠난 지 오래였습니다. 신덕수는 보육원에서 자라면서 강만석과 절친이 되었는데 매사에 꼼꼼한 신덕수와는 달리 강만석은 무슨 일이든 되면 되고 아니면 말고 식으로 모든 일에 진중함이라곤 없고 그저 놀기를 좋아하고 여자들 꽁무니 따라다니기 바쁜 성격이었습니다. 신덕수는 강만석에게 부모도 안 계신 우리가 성공할 수 있는 길은 제대로 된 기술을 하나라도 가지는 것뿐이라고 설득하며 열심히 공부 좀 하자고 강만석을 다그쳤고 두 사람은 검정고시를 통과하여 대학에까지 진학하게 됩니다. 대학을 다니면서 신덕수는 학비를 마련하기 위해 이일 저일 마다하지 않고 알바를 뛰었고 강만석도 신덕수를 졸졸 따라다니며 학비를 모았지만 여학생들 커피 사주고 노는 데에 다 써버리고 결국은 신덕수가 강만석의 학비도 마련해주느라 애를 먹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놀기 좋아하는 강만석에게 소개팅 제의가 들어왔고 강만석은 신덕수에게도 같이 나가자며 옆에서 바람을 넣습니다. 강만석은 신덕수에게 덕수야, 이렇게 눈부신 봄날 우리의 청춘이 말라 비틀어지는 걸 그냥 두고 봐야겠냐? 나는 내일 지구가 멸망하더라도 오늘 미팅은 해야겠다. 너도 구질구질하게 책만 파고 있지 말고 하루쯤은 좀 너의 청춘을 위해 써보란 말야. 신덕수는 강만석과 소개팅을 나가게 되었고 상대방 쪽은 민혜일과 천혜자가 나와 있었습니다. 사실 민혜일도 성격이 완고하지 못하여 천혜자가 같이 나가자고 끌고 나온 것이나 다름없었는데요. 강만석은 민혜일을 보자 한눈에 반해버렸고 민혜일은 신덕수에게 빠져버렸습니다. 하지만 천혜자는 말재주가 좋아서 분위기를 띄우며 남자들이 자기한테 모두 넘어온 것으로 착각하고 맙니다. 강만석은 민혜일의 취향이 무엇인지 자세히 알아내기 위해 천혜자를 불러내어 커피도 사주고 술도 마시며 이야기를 나누다가 술에 취해 천혜자와 그만 하룻밤을 보내게 되었고 이때 생긴 아기가 강세란이었기에 둘은 어쩔 수 없이 결혼을 하게 됩니다. 신덕수와 민혜일도 조금씩 가까워져서 결혼을 하기로 약속하는 단계에 이르렀는데요. 부유한 집안에서 고운 화초처럼 자라온 민혜일은 수수한 모습의 신덕수를 수채화에 비유하며 덕수씨만 보고 있으면 왠지 마음이 편안하고 맑아지는 느낌이라면서 애정을 표시했고 신덕수는 민혜일이 부잣집 딸임에도 불구하고 사치스럽지 않고 상대방을 배려하는 행동에 호감을 느꼈지만 민혜일의 집안에서는 신덕수가 부모님이 안 계시다는 이유로 결혼을 반대합니다. 그래도 신덕수를 놓치기 싫었던 민혜일은 부모님으로부터 아무런 도움을 받지 않는다는 조건으로 신덕수와의 결혼을 허락받게 되었고 두 사람은 조촐한 단칸방에서 신혼생활을 시작하게 됩니다. 알콩달콩 깨를 볶으며 다정이도 낳았고 아무런 문제없이 살아가나 싶었지만 민혜일은 화가로서 살고 싶었던 자신의 꿈이 점차 멀어져가고 있다는 생각에 결혼 생활의 회의감이 깊어갑니다. 민혜일의 그런 심정을 모를 리 없는 신덕수는 민혜일과 다정이를 좀 더 행복하게 해주기 위해 강만석과 고운 제분을 차려 동업을 시작하였는데요. 민혜일을 매일 마주하다 보니 강만석은 자꾸 천혜자와 결혼한 것이 후회가 되고 천혜자만 보면 화딱지가 납니다. 그날 술을 같이 먹지만 않았더라면 지금쯤은 민혜일이 자기 아내가 되어 있을 텐데 하며 속상해하고 천혜자가 밥상에 앉아 밥을 떠먹는 것만 보면 복장이 터져 죽을 지경입니다. 넓은 양푼에 보리밥을 왕창 퍼담아서 이나물 저나물에 고추장 세 숟가락에 참기름까지 달달 붓고 참기름병을 혀로 낼름 닦아먹고 뚜껑을 닫고 다른 반찬 없이 숟가락만 가져와서 밥 먹자고 큰소리치는 천혜자를 보고 강만석이 한소리합니다.
이봐 이봐, 이게 무슨 개밥이야? 우리가 개야? 좀 품위를 지켜봐 좀. 사람이면 사람답게 밥그릇 국그릇 따로따로 놓고 반찬도 좀 가지런히 놓고 먹으면 어디가 덧나나? 거 좀 손가락 좀 빨지 말고. 그러자 천혜자는 어머 이 양반이 갑자기 뭘 잘못 먹었나? 맨날 이래 먹어놓고 갑자기 무슨 소리야. 세란아 배고프지? 어여 먹자. 우리 이쁜 세란아. 하며 콧방귀를 끼고 보리비빔밥을 먹습니다. 천혜자와의 결혼 생활도 슬슬 싫증이 났던 강만석은 그나마 회사에서 민혜일을 보는 낙으로 살고 있었는데요. 어느 날 높은 선반에 있는 물건을 집으려고 애를 쓰던 민혜일을 뒤에서 강만석이 껴안았고 민혜일은 당황스러워 미처 뿌리치지 못하고 안겨있다가 그 모습을 천혜자에게 들키게 됩니다. 천혜자는 민혜일의 머리 끄댕이를 잡으며 할 짓이 없어서 남의 남자를 꼬시냐며 성질을 냈고 강만석은 그런 천혜자를 무식하다며 비아냥거립니다. 이때 신덕수가 들어와 이 난리를 목격했지만 강만석은 신덕수에게 덕수야 너 해일씨한테 잘 좀 해줘라. 너 해일씨 눈에 눈물 나게 하지 않겠다고 약속하고 결혼했잖냐. 그런데 이게 뭐야. 얼마나 해일씨를 고생시켜야 네 속이 시원하겠냐 하며 도가 지나친 참견을 했고 이 일이 발단이 되어 강만석과 신덕수의 신뢰가 깨지고 신덕수는 민혜일과 이혼 서류에 도장을 찍고 천혜자는 민혜일에게 복수하기 위해 인생의 모든 에너지를 쏟아붓게 됩니다. 사실 이 모든 일이 사업 확장에 욕심이 많은 왕제국이 민혜일을 가지기 위해 강만석이 민혜일을 좋아하는 마음을 이용하여 벌인 것인데요. 왕제국은 부유층 사이에서 아름답고 그림을 잘 그리기로 소문이 나있던 민혜일과 결혼하고 싶었지만 민혜일은 신덕수를 선택했고 이에 앙심을 품은 왕제국은 강만석에게 드림식품의 이사직을 제안하여 신덕수와 틀어지게 만들고 결국은 공장장까지 매수하여 강만석을 죽음에 이르게 하면서 그 죄를 신덕수가 뒤집어 쓰게 하고 고은재분까지 차지하게 됩니다. 이제 남은 건 민혜일을 노엘로 둔갑시켜 아내로 맞이하는 것뿐이었는데요. 민혜일에게 교통사고를 일으켜 치료 중에 기억을 잃게 만들어 결국 원하는 대로 자신의 곁에 두었는데 민혜일이 노엘로 수십 년간 살아오면서 민혜일의 부모는 어찌된 것인지 설명이 부족하단 생각이 들었습니다. 민혜일은 부모님의 반대를 무릅쓰고 결혼했던 신덕수와 이혼한 사실을 친정에 알리지 않고 파리로 떠났는데 딸이 오랫동안 연락이 없자 사람을 시켜 알아본 결과 민혜일이 이혼을 하고 유학을 갔다가 사고로 죽었다는 소식을 접하게 됩니다. 왕제국이 손을 써서 민혜일의 부모가 노엘을 찾지 않도록 한 것이었는데요. 왕제국의 악행은 노엘의 부모에게도 그 마수가 뻗쳤습니다. 딸의 죽음을 의심하는 부모가 노엘을 찾아내는 것을 막으려고 그 부모 또한 교통사고로 위장하여 죽게 만든 것이었죠. 그렇다면 노엘이 기억이 돌아왔을 때에는 왜 부모님을 찾지 않았을까요? 이미 그때는 부모님의 재산조차 왕제국이 빼돌려 흔적조차 남지 않아 있었고 노엘은 왕제국에게 매수된 지인들로부터 부모님이 병사로 돌아가셨다는 얘기만 듣게 된 것입니다.
이렇게 자신의 인생을 송두리째 말아먹고 마지막 순간까지 회장직에서 해임되지 않으려고 또 한 번 노엘의 기억을 지우려는 몹쓸 짓을 하려 했던 왕제국이었는데도 노엘은 막상 왕제국의 시체 앞에서 그 손을 잡으며 눈물을 흘리고 맙니다. 살았으면 계속 자신을 괴롭혔을 사람, 또 막상 죽어서 모든 걸 잃어버린 왕제국의 모습을 보니 어느 쪽도 받아들이기 힘든 심정이었을 것입니다. 더도 말고 덜도 말고 왕지훈을 저렇게 만든 그만큼만 왕제국도 하반신 마비가 되어 노엘 없이는 아무것도 못하고 평생 구박받으며 살게 했어야 하는 건데, 하긴 노엘의 성격상 왕제국이 조금만 성질 죽이고 순한 양처럼 굴면 금세 또 마음이 약해져서 큰 소리 못 치고 뒷수발 들어줄 건 착실하게 다 들어주고 살았을 것 같습니다. 이런 우유부단한 성격 때문에 강만석이 뒤에서 끌어안아도 확 밀쳐내지 못하고 천혜자와 신덕수의 오해를 사서 파국으로 치닫게 하고 다정이 손끝이라도 다시 건들면 왕제국 찢어 죽인다고 하더니 왕제국 찢어 죽인 사람은 따로 있었네요. 아무튼 지옥에는 강세란, 강만석, 왕제국 악인들이 모여서 지금도 이게 다 당신 때문이야 하며 서로 삿대질하고 엄청 시끄럽게 떠들고 있을 것 같습니다. 천혜자는 정신줄을 놓았으니 살아도 이미 지옥에 있는 것이나 다름없죠. 여기까지가 세번째 결혼 마지막 리뷰였습니다. 시청자분들 모두 건강하시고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